어이씨, 아 진짜 또 오늘 열받게 하네. 씨. 야, 찍지 마.
All my walls are covered in words, and while you sleep, I mark my goals. Stand tall, think clear. Don't let them see a hint of fear. Lines and dots, zoom in, zoom out. Open your window, let them hear you shout. Right on the post, right on the street. Always remember the future is near. Cut some cords, scratch some scars, put on your cape and jump from the car. Open your mouth, take a deep breath, run fast and don't stop at the end. You can be anything you want. You can be everything you choose. Do not let it slip away. 'Cause if you never try it, you never know. You can be anything you want. You can be everything you choose. Do not let it slip away. 'Cause if you never try it, you never know.
지금 뭐 보고 계세요?
네, 이제 출고하기 직전이라서 저희가 조립 탈거했던 거 조립 정확히 다 됐는지, 그리고 또 문제 마지막 출고하기 전까지 뭐 문제될 게 없는지 한 번씩 확인하고 있어요. 다 확인한 다음에 조립은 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씩 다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죠. 뭐 이런 거 커넥터도 이제 잘 꼽아졌는지 이런 걸 지금 다 뗐어요. 기존에 탈거를 다 해가지고 이 안쪽까지 다 시공해드린 거예요. 뗄 줄 모르고 귀찮아갖고 마스킹만 하게 되면은 프레임 바디다 보니까 녹이 이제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고려해가지고 다 떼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조립이 확실히 잘 됐는지 출고 직전에 이렇게 확인을 해드리는 거예요.
뒤쪽 보니까 사륜이네요.
뭐? 아, 차종 말씀 안 드렸구나. 이 차종은 이제 모하비예요. 네, 모하비다 보니까 지금 뭐 당연히 사륜구동이겠죠. 모하비는 이륜구동이 없죠.
저희 항상 언더코팅 시공 들어오는 거 보면은 승용차보다는 SUV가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네, SUV가 보통 이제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일부러 영상을 찍을 때 조립을 다 해놓은 거예요. 지금 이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프레임 바디죠. 프레임 바디. 프레임 바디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다 조립이 다 된 상태예요. 지금 하부가. 그래서 다 노출이에요. 전부 다 노출. 프레임 바디다 보니까 이제 일반 승용차보다는 부식이 아무래도 많이 취약해요. 모하비 같은 경우 특히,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뭐 이런 차들 있잖아요. 프레임 바디 차량, 이런 차량들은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하부가 all 노출, all 노출. 네. 다 낀 거예요 이게.
아, 이게 지금 다 낀 거예요?
그럼요. 이게 다 지금 다 조립 다 된 상태예요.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커버가 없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들게 됐는데 저희 PD님께서 이걸 이렇게 들고 손이 두 개다 보니까 자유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카메라를 들게 됐으면, 아니 카메라를 이거 모하비나 이제 렉스턴 차주분들은 많이 느끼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하부에 뭐 커버류들도 없고 그 다음에 프레임 바디다 보니까 이제 부식이 많이 발생돼서 다른 거보다 오히려 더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 하부 코팅은. 이 하체 같은 경우는 부식이 생겨가지고 차가 주저앉거나 그런 일을 거의 없어요. 진짜 희박하죠. 아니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다만 이제 뭐냐면 이런 lower arm이라든지 이런 부위는 이제 부식이 발생이 돼요. 용접 부위들은 특히나 이런 부위들을 나중에 부식이 되고 그다음 문제가 생겼을 때 소모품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소모품들을 교환할 때 그 비용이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비용을 교체를 했을 때 나중에 예를 들어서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부식이 발생할 거고, 차를 엄청 오래 타게 되면은 분명히 또 교체할 시기가 찾아오는데 그 비용들이 국산 차량도 요즘에는 비용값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초기 비용이 일단은 초기에는 좀 비용이 들지는 몰라도 하체 코팅은 해주시는 게 맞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유명 그 명장 선생님 있죠. 하체 코팅은 그분이 필수로 딱 그 몇 년 전이긴 해요. 사실 몇 년 전이긴 한데 몇 년 전에 해주셨단 말이긴 한데 그 차량이 나오면은 새 차가 출고되면 딱 두 가지는 하라고 하셨는데 첫 번째 썬팅, 두 번째는 언더코팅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고무 재질로 웬만하면 하라고 그렇게 설명해 주신 게 있을 거예요. 한번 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체 같은 경우는 쉽게 차주분께서 들어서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PPF나 유리막 코팅, 뭐 wrapping, 뭐 이런 거는 썬팅 이런 거는 내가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판단이 되는데 하체 같은 경우에는 쉽게 들어서 올려서 보고 싶다고 해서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다만 볼 수 있는 이제 시기가 뭐냐면 엔진오일 교체라든지, 아, 왜 이렇게 삥삥 돌아요? 타이어 교체할 때 이제 하부를 간간히 볼 수 있는데 그럴 때 이제 하부 특히 이제 모하비나 뭐 렉스턴 같은 거, 그다음에 뭐 다른 차들도 마찬가지긴 한데 앞에 뭐 프론트나 이쪽이나 뭐 보시면은 이제 주행하다 긁힐 수가 있잖아요. 떨어질 수가 있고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폐차하실 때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모습 이대로 어디가 떨어지거나 문제가 생겼거나 그러면은 계속 폐차하실 때까지 AS 해드릴 수가 있어요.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AS 해주는 것도 어차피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AS도 어쨌든 들어오게 되면은 차주분이 잘못을 했을 경우 AS를 해준다는 것도 그래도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폐차하실 때까지 그렇게 AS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결론을 오늘 말씀드리면은 언더코팅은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더 낫다라고 저희가 설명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이 일을 하면서 단지 그냥 영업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이런 모하비 같은 경우, 프레임 바디 같은 경우는 사진 하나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부식이 많이 발생되는 차량입니다. 특히 이런 프레임 바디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차량도 머플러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차 상태에서 바로 출고돼서 입고된 게 아니에요. 많이 알아보시다가 시공을 맡겨주셨는데 머플러만 봐도 상태가 지금 갓 출고된 상태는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차주분께서 방음도 이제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게 입고를 시켜주셨는데 방음 효과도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방음 같은 거, 뭐 본넷 방음 이런 것도 이제 하시려고 생각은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디젤 차량이잖아요. 디젤 차량은 어느 정도 소음 같은 거는 감안하시고 나는 그냥 이건 오로지 그냥 부식에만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셔가지고 언더코팅만 이제 추가적으로 하시게 되었고 나머지는 생활보호 패키지 그렇게 차주분이 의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차량은 언더코팅하고 생활보호 패키지 이렇게 시공이 들어갈 거예요. 방음 같은 거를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뭐 휀다 방음도 추가적으로 옆에 띄워드릴게요. 휀다 방음도 있고 본넷 방음도 있고 여러 가지 방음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음도 신경 쓰고 싶다, 하체 부식 플러스 방음도 조금 더 신경 쓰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옆에 이렇게 사진 띄워드릴 테니까 방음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씨발. 아우, 씨.
아니, 어, 괜찮으세요?
아니, 괜찮아요.
안 괜찮으신가요?
아씨, 괜찮다 했잖아요. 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홀 안쪽을 보면은 이 안쪽에는 이제 코팅제가 주입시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는 대신에 이 이너왁스 액상 방청제를 이제 시공해 드리는 거예요. 이 안쪽에도 부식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를 360도 회전시켜 가지고 다 전부 다 이제 내벽 코팅을 해드리는 거예요. 오! 근데 이게 360도 회전하는 거다 보니까 막 얘를 코팅했는데 나를 가끔 코팅할 때가 있어요. 이게 좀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잘 해드려야죠. 이게 많이 해주면 많이 해줄수록 사실 좋긴 해요, 이게. 예. 아우, 나 이 냄새 진짜 적응 안 돼.
영상으로는 냄새가 전달이 안 되거든요.
뭔 냄새냐면 그냥 좀 짜증나는 냄새? 그냥 맡고 있으면 짜증나요. 뭔 냄새일까요?
공업용 본드?
공업용 본드? 머리 빵! 아, 차 괜찮나 이거? <laughs> 괜찮아요?
이거예요.
여기?
네네네.
다행이네. 차 아니어가지고. 고객님 차는 소중하잖아요.
아, 그렇죠.
저희는 항상 생각하잖아요. 저희 몸은 중요하지 않아요. 차가 중요한 거지. 자, 피디님 제가 한번 질문을 오히려 한번 해볼게요. 이 이너왁스는 한 번 시공하면 끝나나요?
네.
이제 한 번 시공을 하면 이제 끝나냐고요. 계속 이게 유지가 되는 거냐고요.
안쪽이라서 꽤 오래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이너왁스는 이 이너왁스 같은 경우는 한 번 이렇게 해놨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관리하시는 데 있어서 하부를 대략 뭐 2년에 한 번씩이라도 많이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이제 어느 정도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차도 한 번 어떤 시공이라든지 한 번 딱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관리를 해줘야 돼요. 사람도 쉽게 설명드리면 사람도 성형수술 하잖아요. 나 자신을 이제 가꾸기 위해서 요즘에 왜 이렇게 하세요?
어,
아무튼 이제 성형수술 하잖아요. 그것도 해서 한 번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주기적으로 내 거 관리를 해줘야 돼요. 수술된 부위 이제 뭐 그렇다는 거죠. 또 나한테 코팅했어. 아씨.
진짜 오래 가시겠어요?
적당히 하세요. 한 통 벌써 다 썼어요. 모하비가 확실히 많이 들어가긴 해.
어.
네, 모하비가 프레임 바디가 많이 들어가긴 해. 그래도 많이 싸주니까 좋긴 좋죠. 여기 아우 씨. 원래? 에? 어씨. 아 진짜 또 오늘 열받게 하네. 이제 하부코팅 하면은 간혹가다 이제 이런 거 머플러가 지금 여기 다 장착이 돼 있잖아요. 이 안에는 안 돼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걸 안 뜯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데도 다 주변에 묻어요. 코팅제가. 근데 묻은 게 하나도 없죠. 다 떼고 시공했다는 거예요.
Lines and dots, zoom in, zoom out. Open your window, let them hear you shout. Right on the post, right on the street. Always remember the future is near.
언더코팅 자체가 이제 많이 대중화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업체가 생겼는데 이렇게 저희 영상을 보시고 한번 시공 받으심으로써 만족스러운 결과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 언더코팅 생활보.
When I was a kid, my dad used to say, don't let anything stand in your way. Stand tall, think clear. I promise I Always be here. Some corns, scratch some scars, put on your cape and jump from the car. Open your mouth, take a deep breath, run fast and don't stop at the end. You can be anything you want. You can be.